애널리스트톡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저희 키움증권에서 게임 인터넷 업종 담당하시는 김진구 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을 얘기해 볼 내용은 종목입니다.
네네.
엔씨소프트라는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번에도 나와서 얘기해 주셨던 기억이 나요. 그 아이온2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감을 좀 높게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네.
뭐 지금도 여전히 달라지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전히 아이온2에 대한 게임성을 기준으로 엔씨소프트에 대한 view를 좀 긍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 반응하지는 않고 있는데 지금 아직 뭐 게임이 완전히 공개된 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계속 기대감을 안고 위쪽에서 좀 나올 때까지 좀 버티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공개가 많이 됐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거 한번 보면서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을 좀 보시면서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
예.
최근에 이제 사측이 라이브 간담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좀 오픈을 했고, 일단 이제 보시면은 해당 게임은 이제 언리얼엔진5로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캐릭터 모델링, 그 다음에 이제 background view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떤 이제 음영에 대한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빛의 어떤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언리얼 엔진 쪽에 이제 일루미네이션 기술 이런 부분들이 접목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전체적으로 좀 사실감 있는 그래픽들 이런 것들이 잘 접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background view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직접광이 노출이 됐을 때 어떤 표면에 물에 반사되는 어떤 모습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사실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캐릭터 같은 부분들도 이런 빛에 대한 부분이 투영이 됐을 때 전체적으로 음영에 대한 부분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
음.
그래서 이제 캐릭터에 대한 부분도 과거에 이제 회사가 예전에 준비했던 신작들의 경우에는 좀 사실감이라든가 입체감이 유저들이 기대했던 것 대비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그것 대비로는 좀 많은 부분들에서 개선을 이뤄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런 어떤 과거 이제 아이온에서 유저들이 상당히 재미를 소구했던 크로메데 보스도 이번에 이제 공개된 컨텐츠에서 상당히 좀 입체감, 그 다음에 이제 보스의 무게감이 좀 느껴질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캐릭터 모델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구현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주로 이제 아이온2의 경우에는 PvE 컨텐츠 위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을 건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대 몬스터들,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다채로운 재미를 즐겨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네.
뭐 이제 비주얼만 봐도 왜 기대감을 갖고 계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게 아직 나오기 전이니까 이제 뭐 전망이라든지 그런 수치화된 그런 자료들도 좀 궁금하거든요. 근데 보니까 뭐 25년도보다 26년도를 좀 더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일단 아이온2 게임은 일단 올해 4분기 이제 국내하고 대만 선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글로벌 출시는 이제 내년 3분기를 현재 추정치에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이 국내하고 대만의 온기 반영, 그리고 글로벌에 대한 어떤 성과가 반영되는 부분이 이제 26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부분 때문에 재무적인 기여도를 26년 기준으로 좀 더 올려놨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뭐 지금 나와 있는 뭐 경쟁사들의 경쟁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번 비교해 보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직접적으로 게임이 출시할 때 경쟁작은 또 그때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임, 그 PC MMORPG에서 좀 방점을 찍었던 게임이 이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이 있었고요.
네네. 네.
이제 그 게임의 이제 재무적인 실적이 이제 최고조에 달했던 22년에 이제 그로스 매출을 좀 보시면은, 이걸 이제 권역별 매출로 좀 브레이크를 해봤을 때는 지금 국내 경우에는 이제 약 5,600억, 그다음에 해외 경우에는 이제 수취 로열티 30%를 가정해서 전체적으로 추산해봤을 땐 약 5,900억.
음.
토탈 놓고 보시면은 약 1.2조 원에 달하는 그로스 매출액을 22년에 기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좀 재무적인 실적이 잘 발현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근데 이제 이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은 기본적으로 이제 수평 컨텐츠보다는 그 우리 레이드 중심의, 보스 레이드 중심의 좀 수직적인 컨텐츠 위주의 게임이고, 그래서 우리가 MMORPG를 평가함에 있어서 PvE와 PvP가 좀 균형 있게 좀 구성이 돼야지 어떤 게임 내 재화에 대한 소모라든가 이런 어떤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재화의 가치가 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무게추가 있는데, 지금 로스트아크의 경우에는 PvE에 좀 국한이 되다 보니까 반복적인 어떤 플레이에 따른 어떤 피로도 이런 것들이 존재를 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어떤 재화의 수급의 부분에 있어서도 최근에 들어서는 약간의 조금 그런 안정감이 좀 떨어지는 부분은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해당 게임의 지금 PC방의 이제 분기별 사용 시간의 트렌드를 보시더라도 지금 올해 이제 3Q의 경우 올해 2Q하고 3Q를 보시면은 거의 이제 스타트 라인을 끊었던 21년 1Q 수준으로 다시 이제 반락을 하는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네. 다 내려왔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국내 MMORPG의 전체적인 모습을 놓고 본다면은 뭐 글로벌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게임에 대한 부분이 조금 제한적이다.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거를 이제 무주공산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좋은 게임이 나오면은 이제 해당 유저들의 트래픽을 좀 압도적으로 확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빈자리를 노릴 수 있다는 거고, 그 MMORPG에 대한 수요가 확실히 모두에게 있는데 이 로스트아크로는 채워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아이온이 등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시장을 좀 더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트래픽을 하나 더 이제 보여드려 볼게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로스트아크 제가 이제 22년에 재무적인 실적이 최고조에 도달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22년 2월 달에 이제 로스트아크가 글로벌 스팀 쪽에서 이제 런칭을 했었고요.
예.
그때 당시에 이제 peak concurrent user의 이제 추이를 좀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약 한 130만 정도에 달하는 PCU를 기록을 했고요.
음.
물론 그 수준이 현재는 거의 이제 다 빠져가지고 이제 반락을 한 상태인데, 결국 이 110만, 130만에 달하는 이제 PCU 이런 어떤 거대한 어떤 이 MMORPG에 대한 수요층이 분명히 존재한다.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로스트아크는 PvE에 좀 국한된 게임, 반복적인 어떤 게임의 플레이에 따른 어떤 피로도 이런 것 때문에 유저의 어떤 이탈이 좀 가속화 됐지만, 그리고 이제 뭐 엔씨소프트 게임 중에 이제 최근에 런칭한 신작 중에 이제 Throne and Liberty라는 이제 게임도 있었죠.
네.
근데 이 게임을 보시면은 물론 이 게임의 어떤 게임성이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어떤 밸런스가 유저들이 기대했던 모습은 좀 아니었고, 하지만 이제 보시면 이 게임도 지금 24년 이제 9월 달에 런칭을 했을 때 글로벌 스팀 쪽에 이제 초반에 이제 PCU를 보시면은 30만 이상을 기록을 했다는 거죠.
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는 결국 그 글로벌 유저들이 MMO를 좋아하는 유저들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 유저들이 게임을 할 게임이 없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게임이 나오게 되면은 무조건 이렇게 초반에 트래픽을 높게 기록을 할 수 있겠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좋은 게임성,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PvE와 PvP가 좀 균형 있게 자리 잡은 어떤 그런 게임이 잘 나와준다면은 글로벌 유저한테 잘 소구를 할 수 있을 거다.
음. 음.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리다가 한 가지 놓친 게
예. 네.
2차 라이브 간담회 했을 때 이제 몇 가지 또 캐릭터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오픈이 됐어요.
어.
뭐 거래소, 그 다음에 BM에 대한 부분들.
네.
일단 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화면을 좀 봐주시면은 전체적으로 그 상당히 좀 수려한 캐릭터, 그러니까 이제 유저들이 본인이 이제 소구하는 캐릭터에 대한 어떤 모델링을 직접 구현할 수 있게 되고, 이제 과거에 이제 아이온의 경우에는 PC에 이제 이런 것들을 잘 해주던 분들 이제 외변성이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분들하고 제외해서 그들이 이제 게임 내에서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어떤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부분이 이제 사실적으로 구현이 되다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들 이런 쪽하고 제휴를 맺어서 뭐 연예인 기반의 어떤 이런 facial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의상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좀 구체적인 BM으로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음.
이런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캐릭터 인게임 화면을 보시더라도 전체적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커스터마이징 이 캐릭터의 화면이 그대로 인게임 내에서도 잘 구현이 되는 모습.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BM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어떤 의상 베이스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음. 음.
지금 엔씨소프트가 기존의 유저들의 어떤 신뢰를 얻지 못했던 부분이 이제 페이투윈에 대한 부분이 유저들이 워낙에 이런 부분에 그 거부감이 좀 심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회사의 BM에 대한 부분을 좀 신뢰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근데 아이온2의 경우에는 이제 확실하게 회사가 브랜드 인지도를 되찾고 게임성에 근거한 합리적인 BM 이런 것들을 출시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어떤 간극이 점차 축소되면서 기업 가치에 대한 방향성도 긍정적으로 갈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뭐 이런 어떤 캐릭터에 대한 댄스 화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과금의 어떤 방향성이 의상이나 댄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티스트하고 연계된 엔터테인먼트 회사들하고 콜라보를 통한 어떤 BM의 어떤 수익화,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합리적인 BM으로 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게임 내 UI를 보시더라도 전체적으로 BM에 대한 포커스는 이 옷장을 기반으로 한 어떤 의상 쪽에 좀 더 방점을 찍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쵸. 음. 네. 네.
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상점에 대한 부분도 아직 구체적으로 뭐 다 이제 오픈이 되진 않았지만은 이제 키나하고 연계를 통해서 이제 유저가 어떤 게임 내 재화를 모아서 이거에 대한 경제적인 수익화를 창출할 수 있는 부분까지 좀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뭐 우리가 게임 내 어떤 ecosystem이라고 하죠. 뭐 예를 들면은 경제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고렙 유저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중간 레벨에 있는 유저들, 그 다음에 조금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들, 이런 것들이 밸런스를 가지면서 전체적으로 MMO는 뭐 결론적으로 유저가 많아야 재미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어떤 기제들을 잘 잡을 것 같다.
네.
그리고 이제 크로메데 보스를 시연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뭐 보스의 장판을 피하는 부분이라든가 유저의 어떤 이런 컨트롤을 잘 동인할 수 있는 부분까지 현재 구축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MMORPG에 대한 수요 여전하고요. 그런데 할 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그 와중에 아이온2가 나오는 건데 보셨던 것처럼 잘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비즈니스 모델, BM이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셨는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도 다시 나오기 시작했어요. 엔씨소프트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가장 큰 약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씨소프트를 기대를 하시는 건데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숫자, 실적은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좋아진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차트를 한번 봐주시면은 지금 제가 아이온2 이제 매출에 대한 프로젝션을 잡고 있는 부분이 올해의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국, 대만 중심으로 4분기 런칭해서 재무적인 성과는 2,300억 정도를 잡고 있고요.
네.
26년 경우에는 아시아의 경우가 이제 온기 반영되는 부분 약 5,700억, 글로벌 쪽은 이제 3분기 출시를 가정해서 약 2,000억, 도합 보시면은 한 7,000억 중반 정도를 제가 26년 기준으로 그로스 매출로 프로젝션을 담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제가 로스트아크를 좀 비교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아이온2의 경우에는 결론적으로는 아까 제가 PvE를 좀 중심으로 말씀드렸지만 PVP도 상당히 균형 있게 잡혀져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PvE와 PVP가 균형 잡힌 게임.
예.
근데 이제 반면에 로스트아크의 경우에는 다소 PvE에 좀 치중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단점이 있었지만 뭐 여하튼 로스트아크도 재무적으로 성과를 가장 잘 기록했던 2022년에 그로스 매출이 1.2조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앱투앱으로 동일하게 보긴 좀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게임성이나 어떤 시장의 어떤 좀 성장된 부분, 그리고 유저의 대기 수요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반영을 했을 때 저는 로스트아크에 준하는 성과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그런 관점을 놓고 봤을 때 제가 26년에 프로젝션 하고 있는 수치는 다소 보수적인 숫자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네. 네.
현재 기준으로 제가 엔씨소프트의 26년 기준으로 프로젝션을 하고 있는 매출액은 약 2.3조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약 5천억, 그 다음에 지배주주 기준으로는 약 4천억 원을 프로젝션을 하고 있고요.
예.
해당 실적에 valuation은 제가 앞에서 이제 기재를 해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목표 PER 22.5배와 연 할인율 10%를 적용한 목표 주가 39만 원을 현재 유지를 하고 있고요. 게임 업종 최선호주 의견을 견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이온2가 좀 빨리 나와서 이 결과들을 좀 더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뭐 9월 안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조만간 엔씨소프트의 주가가 말씀하셨던 목표가 39만 원까지 가는 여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이온2 한번 해보시면서 이거 좀 되겠다 싶으시면 동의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김진구 위원과 함께한 시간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